사업 추진이 미뤄져 오던 통영 안정 일반산업단지가 해양플랜트 전문 산업단지로 조성됩니다. 안정일반산업단지는 2010년 1월 8일 경남도로부터 최종 산업단지 계획 승인을 받았지만 세계금융위기와 조선경기 악화 등의 영향으로 최근까지 착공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포스코 플랜텍을 주축으로 가야중공업 등 4개 기업이 실소유자 직접 개발 방식으로 해양플랜트 전문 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저희 시가 2010년도 이후에 지정된 안정 일반 산업단지가 조기에 착공됨으로 해서 지역 경제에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통영시에 따르면 전문산업단지가 형성되고 고용인원 4,500여 명이 증가와 더불어 연간 생산효과 4,500억 원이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비해 현대산업개발은 기존에 추진 중인 LNG발전소 건설 부지를 확보하지 못해 발전소 건립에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체부지 지역 주민의 반발도 만만치 않아 발전소 건립 계획이 좌초될 위기까지 맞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최재헌입니다.